오늘 기분은 어때요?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칠 분이며 오늘은 섭씨 이십사 도로 화창한 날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오늘의 뉴스입니다. 수사권 조정안 공개 반발 문무일 해외 순방 단축. 사 일 조기 귀국. 매일경제. 국민청원 새 대결 가열. 한국당 북한 개입 중복 투표 제기. 에스비에스 뉴스. 애국가 제창하며 삭발. 대정부 투쟁 포문 연 한국당. 한겨레. 세종시장 페인트 테러 당한 박근혜 표지석 철거 여부 시민 의견 듣겠다. 조선일보. 머리 검은 짐승 거두면 안 된다. 집단 린치 당한 조응천 금태섭. 중앙일보. 중앙일보. 이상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